안녕하세요. 원율이쌍티비의 원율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원율가족티비를 알고 있으시나요? 그, 그, 걔가 자꾸 저 사칭이라고 하는데 제가 해명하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은
같은 사람입니다.
정답!
사칭을 사칭했습니다.
<laughs> 아, 일단, 일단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, 자, 여러분들, 저는 사칭이 아니고 둘 다 같은 사람입니다.
네.
진짜 후속 컨텐츠가 맞습니다. 여러분, 한번 원율가족티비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 야, 원율가족티비, 어, 왜? 내가 진짜 사칭이라고 생각하니? 어. 니, 아! 어, 어, 미안. 그리고, 그리고 내 팬, 팬들이 자꾸만 나, 나를 자꾸 비난하고 욕하고 있다고, 어, 그러려고 사칭 영상 올린 게 아닌데 뭐지? 나도, 나도 모르겠어. 오케이, 알았어. 아, 원율가족이 갔네요. 자, 여러분들. 여러분. 지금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싫어요와 구치를 취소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